동해 일출과 명사십리 해안을 낀 포항시 청하면 고현에서 태어나 대흥동에서 유년기를 보내고 남빈동에서 소년기를 맞았으며 송도 바닷가에서 대망의 꿈을 키워온 것이야말로 운명이 내려준 축복이라고 늘 생각하는 사람 모성은. 그는 고향 포항이야말로 그의 인생 최고의 축복이라고 생각한다. 내무부, 행자부, 안행부를 거쳐 지방행정연수원 교수로 재직하면서 세계 이백삼십 개의 도시를 탐방한 그는 다양하게 쌓은 경험을 토대로 선진도시의 발전 모델과 성공 요인을 분석, 차세대 도시성장 발전 모델을 제시한 저서를 출간했다. 사람과 자연, 그리고 기술이 공존하는 도시를 강조한 그의 저서를 보면 그의 지방경제에 대한 혜안과 안목을 읽을 수 있다.
버스 위에 뭐 씩 이상한 우리 표현도 낙서.
지방행정연수원에서는 십오 년간 전국의 고위공직자들을 교육시키며 직접 쓴 지역경제정책론과 지역발전정책론으로 서울대학교와 몇몇의 대학원에서 강의도 했다. 그의 독창성을 바탕으로 펼쳐지는 강의에 열광하는 것은 전국의 공무원들만이 아니다. 지난 십오 년간 지방행정연수원 교수와 대통령 직속 지역발전위원회 전문위원, 대통령 소속 지방분권촉진위원회 실무위원으로 활동해온 그는 도시의 토지, 교통, 주택, 환경 등과 관련된 이론은 물론 주택, 교통, 복지, 환경, 안전, 시민사회 등 각종 사회 현안의 원인과 성격을 이론적으로 규명하고 사회, 정치, 행정적 측면에서 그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다. 또 소프트웨어적 시각과 다양한 전략을 통해 분석한 포항비전 이십일과 글로벌 포항 이공이공을 집필, 창조도시 포항이 나아가야 할 모범 답안을 내놓았다. 그 후 전국의 유수한 교수와 박사들 모임인 한국지역경제학회에서 회장을 맡았다. 그곳에서 많은 전문가의 말을 유심히 귀담아 듣고 또 새겼다. 그는 세계 경기의 침체와 치열해진 국제경쟁 구도 속에서 언제까지 구시대적 사고에 포항의 미래를 맡길 수 있는가에 대해 답하고 있다. 탈제조업적 신성장 동력 창출은 우리 시대의 필연임을 강조한다. 작지만 강한 강소기업을 유치하여 다양한 일자리의 창출을 최우선 과제로 삼아야 한다고 강조한다.
그는 문화와 산업과 창의가 악수해야 한다는 또 하나의 대안을 제시한다. 초정보화 사회의 오늘날 창의성의 정수인 문화와 예술과 고부가가치의 지식 콘텐츠가 우리에게 필요한 핵심적인 키워드라고 강조한다.